상가 공실률 상승 문제는 오늘날 여러 지역에서 빈번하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그 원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특히 소상공인의 폐업 증가가 공실률에 미치는 영향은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기준으로 발표된 통계에 따르면 자영업자의 수는 오백오십만 명으로 감소세를 보이며 이는 소비자들의 지출 감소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상공인들은 매출 감소를 겪고 많은 사업장이 문을 닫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골목상권 및 상업지역에서 공실률이 높아져 서울을 제외한 많은 도시에 비극적인 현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종시에서는 중대형 상가 가운데 이십오 퍼센트가 비어있다는 사실은 공실률 문제의 심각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와 더불어 임대료 상승 역시 소상공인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이는 상가 공실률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상가의 임대 수익 구조는 아파트와 달리 더욱 복잡하고 위험이 따릅니다. 아파트는 주거용으로 한정되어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오지만 상가는 소비 시장의 변화와 경제적인 여건에 민감하여 그 수익이 크게 변동할 수 있습니다. 최근 경기가 위축되고 소비 패턴이 변화함에 따라 상가의 판매 회전율이 감소하고 있고 이는 공실률 상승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또한 높은 임대료와 경쟁 심화는 소상공인의 사업 존속에 또 다른 장애 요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책적 대응과 함께 상인 지원 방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상가 용도의 다양화 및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며 지방 정부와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지역 상황에 맞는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상가 공실률 상승 문제는 단순히 임대료 인상에 의한 문제가 아니며 전체 경제 체계와 소상공인의 실질적인 어려움이 얽혀있는 복합적인 현상입니다. 상가 공실률의 현황과 원인은 무엇일까요? 최근 상가 공실률이 급증하고 있는 현상은 여러 요인에 기인합니다. 특히 세종시는 중대형 상가 네 곳 중 한 곳이 비어있는 현실인데 이러한 공실률은 서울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두드러지며 임대료 하락과 더불어 높은 공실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상가 공실률 증가의 원인은 첫째로 경기 침체와 고물가 현상이 크게 작용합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해 소비자들은 지출을 줄이고 자영업자들 역시 그에 따라 매출 감소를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자영업자가 문을 닫고 결과적으로 상가들은 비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보도에 따르면 지난 이 개월간 자영업자의 수가 이십만 명 감소하였으며 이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소비 회복이 더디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높은 임대료 역시 큰 문제입니다. 최근 다산 신도시와 별내 신도시의 상가는 평균 공실률이 십 퍼센트를 넘고 있으며 일부 상가는 공실이 사십 퍼센트에 이르러 임대료 조정이 시급합니다. 결국 소상공인의 폐업 부진이 상가 공실 문제를 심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많은 소상공인들이 매출 감소와 임대료 부담으로 인해 가게를 닫는 상황이 펼쳐지고 실제로 한 보고서에 따르면 서울 남대문 소규모 상가의 공실률이 한 분기 만에 두 배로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소상공인 폐업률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이며 고금리와 불황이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양주에서 일부 상가는 삼 년 이상 공실 상태로 방치되고 있고 이는 지역 경제의 침체를 더욱 부추기고 있습니다. 공급 과잉과 높은 임대료가 결합돼 자영업자들의 지속적인 이탈로 이어지며 결과적으로 상가는 생기를 잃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상가 공실률 문제는 단순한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공실률을 낮추기 위해서는 여러 차원에서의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우선 정부는 상가 용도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다양한 업종의 진입을 촉진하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가 용도의 다양화는 기존의 상업시설이 단순한 소매점에서 벗어나 다양한 서비스 업체, 예술 및 문화 공간으로의 변화를 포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상가의 매력을 극대화하고 방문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정부는 상가 공실에 대한 실태조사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이를 토대로 상권별 맞춤형 지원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현지 상인과의 긴밀한 협력과 정기적인 간담회를 통해 그들의 의견을 반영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소상공인의 폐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지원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상업대출의 금리를 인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상공인들이 사업을 지속할 수 있는 여력을 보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충청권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하는 상생협약 프로그램은 상가 임대료를 낮추거나 상환 기간을 연장하는 방식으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소상공인 교육 및 컨설팅 프로그램을 통해 운영 효율성을 개선하고 마케팅 전략을 강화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소상공인들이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방 상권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다양한 연계 프로그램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상권별 특화 행사를 개최하거나 지역 상품을 홍보하는 마케팅 캠페인을 통해 고객 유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특히 광주광역시의 경우 충장로를 활성화하기 위해 반값 임대료 정책을 도입하여 공실률을 낮추고 상인들의 부담을 경감시키는 방식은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정부와 민간이 협력하여 상점가 축제나 문화행사를 유치하고 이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일상적인 소비를 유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각 상권의 특성을 살린 대책을 마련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시민 참여를 통한 투자 유도를 해야 합니다. 상가 공실률 문제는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전체 경제와 사회 구조의 변화를 반영하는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소상공인의 폐업 증가와 경제적 어려움이 맞물려 있는 현재의 상황은 장기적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할 사안입니다. 정책 개선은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상가의 매력을 재발견하고 소상공인의 경영 환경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질적인 지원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이러한 문제는 쉽게 해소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방정부와 지역사회가 통합적으로 협력하여 변화에 대응하는 전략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역 특성과 소비 트렌드에 맞춘 맞춤형 정책을 시행하고 상인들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권의 활성화는 물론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실률 문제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는 지역 경제의 회복과 더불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상가 공실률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과 지원 방안은 지역 경제의 활성화뿐 아니라 소상공인의 생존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상업 공간이 의미 있는 변화를 이루어야만 상가가 활성화될 것입니다.